얘 눈, 코, 입 안 보이죠? <laughs> 얘 썸네일이 눈, 코, 입 안 보이겠죠?
아까 저기서 눈이 좀 보이긴 했는데.
근데 여기 좀 햇빛 쳐서 여기가 더 잘 보일 뻔했네. 아, 예뻐라. 강아지! 아, 쫄보, 우리 쫄보. 아, 지금 되게 중요한 순간이거든? 너 썸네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, 혹시? 아, 정말 다정한 애예요. 다 따라올 거야. 사람 감정을 되게 잘 살피는 것 같지 않아요? 왜 이러죠? 어머, 얘 왜 이러죠? 왜? 어? 왜? 어. 아, 알콩달콩 더 사랑해야 되는데 내가 너무 빨리 일어났어? 쫄보야! 쫄보야, 우리 그때 아빠 봤지?
수컷들 사이에서 너무 어디로 옮겨놔도 계속 치여가지고 다른 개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특히 수컷? 수컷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무서워하면서.
이름이 괜히, 별명이 괜히 쫄보가 아니에요.
네 이 발로 걸어 나오기 좀 그랬고? 어? 아, 좀 걸어 나오는 건 약간 좀 힘들었고. 어? 자, 멀리 안 가도 요 앞이라도 가보자. 그래, 콧바람 좀 쐬자. 아, 좀 신났고? 어? 야, 어머, 얘 봐요. <laughs> 어? 자, 간식 조금 먹고 더 기분 좋게 해서 가볼까? 아, 이거 뭐지? 아, 강아지. 어머, 안 먹는다. 아, 이거 네 취향 아니고.
어머, 어떻게 강아지 배를 안 먹지? 응, 강아지 이거 먹어봐. 어머, 안 먹어요. 너무 좀 약간 지금 스트레스 상황이라 그런가? 어머, 가을이에요. 이거 좀 보세요. 쫄보야, 가을이야, 가을. 아, 가을이 왔어. 산책하면서 사람 탁 이렇게 올려다보고 이러네요. 어머, 이봐요. 응, 쫄보야. 어머, 구름 여기 탁 오고. 응? 쫄보가 네 이름인가 알아? 응? 응? 쫄보야. 내가 딱 서면 딱 서요. 쫄보야, 가자. 가자, 가고. 응? 쫄보야. 쫄보야, 이리 와봐. 어? 쫄보 이리 와봐. 야, 너 정말 말 잘 듣는 애구나. 다 앉아서. 와. 야, 너 좀 대단한 애구나. 자꾸 신경 쓰이나 봐요. 나 따라올 거야, 이거야. 얘 진짜 일행을 다 살피는 스타일이에요.
계속 멈추죠.
네, 한 명이라도 뒤에 있으면 신경이 쓰여서 애가 못 살아요. 어? 아, 정말 다정한 애예요. 내도록 올려다보고. 근데 얘 있잖아요. 진짜 공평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
갔다가 돌아왔다가.
예, 예. 그래서 애가 어쩔 줄 몰라. 어? 그냥 이기적으로 네 맘대로 해. 어? 우리 신경 쓰지 말고. 강아지 그러대. 좀 앉아. 앉아. 헉, 옳지. 옳지. 이제 먹는다. 잘 먹는다.
천천히 먹어. 얘 봐요. 사람 앉으면 자기 딱 앉는다. 이렇게. 교육 되게 잘 되는 것 같은데. 쫄보야, 품에 슈. 아, 쫄보. 빨리 보호소 탈출하자. 응, 빨리 보호소. 어머, 얘 봐요. 너 와서 딱 이렇게 기댄다. 야. 자, 쫄보. 나 일어설 거야. 응?
쫄보 여기 봐. 쫄보.
쫄보. 왜 이러죠? 어머, 얘 왜 이러죠? 왜? 어? 왜? 왜 이러지? 왜? 어머. 왜? 어? 아, 알콩달콩 더 사랑해야 되는데 내가 너무 빨리 일어났어? 왜 이러지?
좀 만져달라는 소린가?
아, 쓰담쓰담 아직 덜 받았는데 내가 일어났어? 그런 건가 봐. 어? 아, 이제 다 됐어? 어? 아, 아직 아니고. 아직 쓰담쓰담 덜 받았는데 너무 막 일어나 버렸어. 미안해. 나 그런 줄도 모르고. 딱 기댄다. 응? 자, 강아지 이제 쓰담쓰담 좀 실컷 받았고. 자, 이제 일어나면 되겠어? 그래. 아, 이제 실컷 받았어, 쓰담쓰담. 아, 얘도 되게 좋은 강아지인데 믹스견에다가 까만 개여서 무늬가 별로 안 들어올 것 같아. 어떡하나. 들어가 볼까? 그래. 어? 들어가 볼까? 자, 보호소로 들어가자. 어이구, 어머, 어머. 아, 얘 깜짝 놀랐어요, 지금. 아, 괜찮아. 괜찮아. 처음 온 친구들이 있네. 가자.
얘 지금 얘 좀 무서운가 봐요. 얘 개 옆에 탁 와서 이러네요. 아, 좀 무서웠어. 내가 널 지켜줬으면 좋겠어.